수수예요, 수수?
예, 수수.
수수하고 밀가루하고?
뭐 드릴까요?
아니, 수수, 찹쌀, 흑미, 밀가루는 하나도 안
호떡.
어, 밀가루 하나도 안 들어가고.
들어갔어요. 수수, 찹쌀, 흑미요.
근데 왜, 왜 이렇게 싸요? 친구 아니야?
저희 총판이라.
아, 그럼.
호떡 얼마예요?
천 원씩이요.
예, 천 원이요. 천 원이요? 예.
네 개 주세요, 그럼.
여기 하나씩 개별 포장이에요.
셀프 포장이요.
어,
제가?
네네네네. 직접 여기 이렇게.
개별 포장.
네. 여기다 돈을 넣으시고요. 예, 하나씩 종이 해가지고.
그러니까 돈을 안 만지는 거야?
네.
코, 이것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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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요, 그것 때문에가 아니고 우리가 음식을 만지니까 만들어야 되니까
이것도 있고. 우리가 이제 이거 해야 되는
음, 좋은
손으로.
사람이니까.
생각이다.
아, 그건 아주 위생적인.
예.
네, 본사에서 그렇게.
여기?
예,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거기다, 예, 예, 넣으셔가지고 요 봉다리에다가 이렇게 하시면
손님이 셀프로 알아서.
아, 여기요?
아, 봉다리 오랜만에 들어보네, 봉다리.
예.
사투리가 좀 심해요, 저 동생이.
아니, 봉다리가 저기 이봉두가 봉, 별명이 봉다리 아니에요?
그래요, 맞아요. 봉주리, 봉주리 아니야, 봉주리?
봉투인데 뭐 바빠 죽겠는데 뭐 봉다리나 봉투나 거기서 고민 좀 통과.
다 알아들어요.
알아들어 다. 왜냐면 내 친구 이름이 이봉다리 있어. 이름이 진짜 봉다리야.
봉투지나 좀 저거 좀 접어라.
어, 접으라고 써야겠다. 응.
내가 알려줘. 같이 접어.
아니, 이거는 뭐가 다른 거야, 일반 호떡하고는?
합니다. 예. 일반 호떡하고는 내용물이 다르죠.
그러니까
아, 이 호떡이 찹쌀, 수수, 흑미가 들어가서 소화가 잘 되고, 일반 호떡 밀가루라 소화가 잘 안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 건 앙꾸가 안 흘러요. 다른 호떡들은 막 먹으려면 줄줄줄줄 흐르잖아요.
꿀물이 흐르죠, 이렇게.
네, 저는 저희 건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호-, 호떡 하면은 계피가루에다 흑설탕 뭐 이렇게 해서 나오잖아요.
그렇죠.
소가.
예, 맞아요. 저 소는 비슷한데요.
근데 소가 달라, 여기는?
설탕이 세 가지가 다 들어갔어요. 어서 오세요. 흑설탕만 들어간 게 아니고 황설탕, 백설탕 다 들어갔어요.
하나에 천오백 원이요?
예, 예. 몇 개 드려요? 몇 개 드려요?
그럴게요.
춘미가 방풍이신가 봐요?
예. 어떻게 하세요?
아, 알죠. 딱. 몇 개 드려요?
여기 하나씩 해가지고요. 종이 펴가지고 직접, 예, 돈은 여기다 놓고
제가 하는 거예요?
셀프 포장입니다. 저희는 셀프 포장, 셀프 계산이요.
돈을 여기다 계산하시고 천 원씩이니까.
천 원씩?
예.
어.
계산을 하시고 포장하고 얘 나중에 담으면 돼요. 어렵죠. 어려운 게 아니죠. 쉽죠.
<laughs> 숙달이 안 돼서 이제 어디 가면은 다 해서 주니까.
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아, 코로나 때문에 좋긴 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기 돈도 안 만지고.
아,
네.
아,
그러면 아니 남이 만졌던 돈 어차피 거, 이걸 해야 될 뭐지 거슬러 돈도 받아야 될 거.
아, 거기다 놓고 알아서 거슬러라고 하면 되죠.
아, 저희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사람들은 이제
호떡을 맨손으로 만지잖아요.
어.
만지고 또 돈을 거실러 주고 하면 그게 어차피 손님 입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오염된 게.
어.
그런 건 방지하기 위해서 포장도 셀프, 계산도 셀프예요.
괜찮네.
그런 개념이에요. 저희는 이제 본사 방침이 그래요.
아, 여기가 무슨 무슨 호떡이 이름이?
점순이 호떡이요.
아, 정순이.
점, 점. 호떡에 점이 있잖아요. 흑미가 들어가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점이 있잖아요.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세요. 점이 있죠?
아, 우리 그냥 이름이 점순이 점내 이게 아니고, 아, 점순이라는 이름이 점순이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이렇게.
예, 점이 있어갖고 있는데 이제 우리는 편하게 아줌마들 뭐 시장 가서 하나씩 물고 다니는 그런 호떡처럼 편하게 들리라고 이제 점순이라는 이름을 한 거고, 본사는 서울에 있고 저희는 충남, 아니 저기
이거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여기 와서 배워서 가는 거네.
그렇죠. 여기 저희가 총판이니까 반죽이 본사에서 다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저거까지 다 해줘, 반죽까지? 아, 반죽은 나오고 소도 다 나와.
앙구하고 같이 소도 다 나와요.
그러면 뭐 이거 하는 것만 이것만 설치해서 하면 되겠네.
그렇지요. 소자본으로 창업이 가능하죠.
투자분이라면 얼, 얼마 얼마?
안녕하세요. 가게 있으면 오백 미만.
아, 그렇지. 요거하고.
환기시설하고 이런 부자재하고 이런 것만 있으면 오픈 가능해요. 어, 주식이요 이게.
근데 주식으로 해야 돼 앞으로는. 뭐, 이, 호떡 뭐 한 다섯 개씩 먹고 또 밥은 밥대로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아이고, 그렇게 먹는 사람 없어요. 우리 호떡이 커서.
아니 이거 하나만 먹어도 내가 볼 때는 배불러.
배불러요, 배불러.
내가 볼 때.
어, 엄청 불러요.
응?
엄청 불러요, 커서.
그냥 두 개랑 치즈 두 개 했어요. 음, 이천 원, 오천 원.
치즈 만들지도 않았는데 뭘 치즈를 했어.
아, 됐다.
시켰다고? 아, 깜짝 놀랐잖요.
예.
안 만들었는데.
오천 원 가져갈게요.
예, 예. 치즈 두 개. 치즈만 천오백 원이고요. 일반 소스는 천 원입니다.
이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맞네.
나 한 입만. 그냥.
밤에 오셔야 재밌는 일이 많은데.
뭐 밤에는 뭐, 뭐 어떤 일이 또 생겨요?
젊은 애들 와갖고. 애들 막 호떡 뭐 막 같이 사진도 찍고 막 난리 나요. 애들 막 청소년들 와갖고.
밤에 다시 오지 뭐 또.
맞아요. 우리 신제품 나오면 또 오셔. 사장님 연락처 좀 주고, 주고 가면.
또, 또.
우리가 꽈배기하고 도너츠하고 찹쌀 도너츠하고 꽈배기하고 또 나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